시바이누가 기나긴 하락세를 살짝 벗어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아직 성에 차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시바이누를 왜 계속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시바이누 관련 소식 정말 알차게 준비해 왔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꼭 한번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자세한 시바이누 소식을 알아보기 전에 잠깐 시장 흐름 먼저 파악해보고 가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여전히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 전쟁을 치르고 있는 상황이죠. 이번에 나온 소식으로는 현대자동차가 미국에 31조 정도 투자하면서 현대차는 미국에서 철강과 자동차를 생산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번 투자로 인해서 현대자동차는 관세를 부과받지 않게 된다고 트럼프가 직접 말했죠. 정말 보면 볼수록 트럼프는 협상의 달인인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찰스 호스킨슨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암호화폐 정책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몇 개월간의 경제적 혼란을 거쳐 사람들이 이 상황에 익숙해지고 가격에 반영되기 시작하면 암호화폐 시장은 호전될 것이라고 말했죠. 법제화가 진행되거나 무역전쟁이 진정되고 많은 자금이 시장에 유입되면 시세가 상승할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는 여전히 암호화폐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SEC를 지속적으로 압박하면서 코인 시장에 유리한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시장 자체의 온화한 스탠스가 체감되고 있지 않지만 시장 친화적인 행정부가 든든히 버티고 있는 만큼 우리 시장은 앞으로 꾸준히 개선되고 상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시바이누 관련 내용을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시바이누 가격이 하락하는 건 다 같을 텐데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은 공포에 떨어서 물량을 내던지는 반면에 고래들은 계속해서 물량을 늘리고 있다는 기사죠. 시바이누 장기 보유 고래 주소가 최근 5% 이상 증가하면서 약세장 속에도 고래들의 계속된 물량 증가 움직임이 포착됐죠. 1년 이상 시바이누를 보유한 지갑수가 증가한 것은 투기성 단기 자금이 빠지는 가운데 장기 투자자 중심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시바이누는 표면적으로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최근 차트에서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는 하락 삼각형 패턴이 완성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하락 삼각형 구간을 돌파하게 된다면 분위기 반전에 성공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봐야겠죠. 실제로 고래 활동이 급증한 뒤에 큰 상승 랠리가 이어진 사례는 과거에도 여러 차례 있었잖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래들은 왜 물량을 늘리는 걸까요? 단지 돈이 많아서 혹은 쓸데가 없어서 사모으는 걸까요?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고래들의 관점에서는 우리 시바이누가 곧 큰 상승을 앞두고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물량을 계속 모아가고 있는 거겠죠. 시바이누 관련 또 다른 기사를 보시면 마찬가지로 시바이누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하는 건 소각량이 지속적으로 크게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인데요. 소각은 시바이누의 희소성을 뒷받침해줄 수 있는 시바이누만의 특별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한 소각과 새로운 호재들이 줄지어 공개된다면 시바이누는 정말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수밖에 없겠죠. 오늘 영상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개미는 다 털려나가고 고래는 계속 모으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고래와 함께 움직여야 우리도 돈을 벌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처럼 고래들이 시바이누 물량을 모아가고 있을 때 우리도 같이 물량을 늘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시바이누 물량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는 방법을 하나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시장이 크게 상승할 거라고 믿었던 사람들이 정말 많았는데 지금은 어떤가요? 오히려 패닉에 가까운 매도세로 인해 고통스러운 시간만 이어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지금의 조정은 아주 일시적인 현상이고 결국 우리는 2025년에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기회를 마주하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그동안 정말 지긋지긋했던 월급쟁이의 삶에서 쳇바퀴 굴리며 살았던 우리의 삶이 주마등처럼 지나가신 분들 정말 많았을 텐데요. 솔직히 저는 정말 하루하루 먹고 살기 힘들고 돈에 쫓기며 살았던 그 예전의 제 모습이 떠올라서 눈물이 앞을 가릴 지경이었습니다. 그래도 하루하루 crypto 시장의 여러 코인들 자료 분석과 실시간 경제 시황도 봐가면서 어렵게 어렵게 여기까지 왔는데요. 드디어 그 빛을 발할 수 있는 인생의 몇 안 되는 절호의 기회가 제 앞에 그리고 여러분 앞에 떡하니 찾아오게 된 겁니다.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매일 영상을 챙겨봐 주시는 여러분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 여기까지 오기 힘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 어렵게 분석하고 또 분석해서 찾아낸 이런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코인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모두 공개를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가 이 코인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트럼프의 당선을 위해서 모든 것을 도와주고 지금은 트럼프의 칼이 되어 선봉에 서서 악역을 자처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와 관련이 있고요. 일론 머스크와 더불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 그리고 트럼프까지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의 밈코인의 생태계가 탄생한 바탕과 기틀을 마련한 세계 최고의 부자인 일론 머스크가 현재 전 세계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트럼프와 매우 밀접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 덕분이죠. 지금 그 누구보다 트럼프의 정책을 강하게 지지하고 정부 효율부라는 부서의 수장으로서 트럼프의 칼이 되어 연일 이슈몰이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테슬라의 주가가 고점 대비 50%가 하락할 만큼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음에도 여전히 트럼프와의 우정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대통령 선거 당시부터 다양한 지지 활동을 해왔고 트럼프의 선거 유세장에서 사상 처음으로 트럼프를 위한 찬조 연설은 물론 미국 대선에 정말 큰 영향을 끼쳤던 펜실베니아주에서 단독 선거 유세까지 진행을 했었죠. 심지어 머스크 본인이 만든 정치 기부 단체인 아메리카팩을 통해서 수백억 원에 달하는 자금을 동원해서 트럼프를 지지하는 유권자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사실상 도지파더로 불리웠던 일론 머스크는 crypto 시장에서 많은 유권자들을 설득하고 트럼프가 당선되는 데 있어서 큰 영향을 끼친 건 사실이죠. 하지만 지금 상황은 좀 달라졌죠. 거침없는 발언과 행동들로 테슬라는 물론 도지코인의 가격까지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저는 바로 이 부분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숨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미국 정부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요. 무려 7조 달러의 부채의 만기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7조 달러에 달하는 빚을 갚지 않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만기 연장을 통해서 이자율을 낮추기 위한 refinancing을 추진하고 있는 건데요. 시장이 계속해서 하락세를 이어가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감소하게 되죠. 미국 정부에서 보증하는 국채나 금 혹은 우량 기업의 채권 쪽으로 시선을 돌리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미국 국채의 경우 미국의 경제 불확실성으로 인해 한때 10년물 이자율이 무려 4.9%까지 치솟았던 적이 있습니다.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의 움직임은 쉽게 말하면 지금의 100만 원과 10년 뒤의 100만 원은 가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화폐의 가치 감소를 보정하기 위해서 이자를 주는 게 일반적인데요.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따라 사람들이 10년물 채권을 많이 매수하면 이자율은 내려가고 사람들이 10년물 채권을 많이 매도하거나 관심을 갖지 않으면 이자율은 계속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트럼프는 지금 10년물 국채 금리의 하향 조정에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트럼프는 왜 이렇게 10년물 국채 금리에 관심을 두고 있을까요? 미국 증시와 코인 시장이 이렇게까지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음에도 오직 10년물 국채 금리가 하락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심지어 동맹국들에게 100년 만기 무이자 채권을 강매하려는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이 숨은 의도는 연준을 압박해서 기준금리를 하향 조정하기 위함이죠. 지금 트럼프는 급한 불을 꺼야 합니다. 트럼프 행정부를 향해 달려오고 있는 무려 7조 달러의 채무를 더 낮은 이율로 재연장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시장을 크게 휘청거리게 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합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는 것처럼 트럼프는 본인의 취임식 하루 전에 오피셜 트럼프라는 밈코인을 발행할 정도로 시장에 대한 이해도와 활용도를 충분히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바로 이 트럼프가 미국의 국채 문제와 미국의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코인 시장을 활용하고 있다는 증거를 찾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트럼프가 소유한 일부 재단의 지갑 주소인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양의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지만 최근 갑작스럽게 물량이 증가하고 있는 정말 이상한 코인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종목이 바로 트럼프 재단에서 의도적으로 모아나가고 있는 바로 그 코인입니다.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좀 찾아보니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함께 엮여 있다는 부분도 알 수 있었고, 국채를 소각하고 활용할 수 있다는 방안에서 트럼프의 정책적인 부분과도 정확히 일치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관세를 통해 시장을 뒤흔들고 동맹국들에게 100년 만기 무이자 채권을 압박할 정도로 트럼프는 지금 매우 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역으로 시장의 침체를 만들어 저렴한 가격에 매집을 진행하고 미국 정부가 주도하는 블록체인 전략을 통해 미국을 가상화폐 수도로 만들겠다는 전략까지 완벽하게 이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방금 보셨던 바로 이 종목을 저도 매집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단기간의 상승은 물론이고 트럼프의 추진력을 생각했을 땐 트럼프 행정부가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다음번 미국 대선까지 꾸준한 우상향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최근 제 영상을 사칭하는 유료방 업자들이 너무 많아져서 제 나름의 검증 작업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제 개인 번호 010-7685-9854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7685-9854 이 번호로 문자로 트럼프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인 거 한눈에 알아보고 바로 답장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이 참 어렵기도 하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을 겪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정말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답하기 위해 정말 고민 많이 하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다들 제가 준비한 종목으로 꼭 인생 역전에 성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